21일 뉴코리아를 위한 중보기도, 20일 북한을 위한 성경준비. 왜 성경이 필요한가? 스코틀랜드 출신의 토마스 선교사는 한국에서 첫 개신교 순교자다. 토마스는 조선의 군사 박충건에 의해 목이 베어 죽임을 당하게 된다. 그는 죽기 직전까지 불타오르는 배 위에서 한 권이라도 더 많은 성경을 전하기 위해 강물에 뛰어들기까지 했다. 26세로 세상을 떠난 토마스 선교사의 죽음은 허무해 보이지만 그가 죽으면서 전한 성경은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열매를 맺었다. 성경은 가장 좋은 선교사이다. 토마스 선교사를 통해 전해진 성경은 보이지 않는 선교사가 되어 평양을 동양의 예루살렘으로 불리게 바꾸어 놓았다. 그리고 가장 훌륭한 선교사는 현지인의 말로 쓰여진 성경이라는 카메론 타운센드의 말처럼 북한의 주민들을 위한 가장 좋은 선교사는 바로 그들의 말로 쓰여진 성경이다. 북한을 위한 성경이 필요하다. 모든 가정마다 최소한 한 권의 성경 전서를 갖게 하려면 약 600만 권의 성경이 필요하다. 모든 사람에게 주기 위해서는 약 2300만 권의 성경이 필요하다. 또한 복음 전도를 위한 전도용 쪽 복음서도 필요하다. 하나된 뉴코리아를 꿈꾸며 우리가 지금부터 할 수 있는 가장 적극적인 반응 중 하나는 바로 이 성경을 준비하는 것이다. 기도 제목 첫 번째, 북한의 문이 열렸을 때 북한말 성경이 들어갈 수 있도록 북한말 성경 번역 사역에 한국 교회가 동참하도록 기도하자. 두 번째, 북한말로 된 성경이 북한 땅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리도록 기도하자. 세 번째, 성경이 북한에 들어가 북한 주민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들이 속히 일어나도록 기도하자.